예, 우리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호입니다. 준비되셨죠? 예. 은혜로운 교회! 아, 이게 좀 액션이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요. 은혜로운 교회! 행복한 교회. 예, 좋습니다. 예, 하나님의 샬롬의 은혜 그리고 부흥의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도 넘치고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도 충만하여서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혹시 아, 히딩크라고 하는 이 축구 감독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히딩크라고 하는 감독은 우리나라가 아, 사상 최초로 월드컵에서 사 강 신화를 이루어냈을 때에 축구 대표팀을 맡았던 감독입니다. 아, 이 어, 업적 때문에 히딩크라고 하는 감독은 우리나라 축구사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로, 그리고 축구 영웅으로 지금도 손꼽히고 있는데요. 어, 처음에 이 히딩크 감독이 우리나라 대표팀을 맡았을 때에는 어, 지금과 같은 어, 그런 평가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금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특출난 그런 리더십 때문이었습니다. 이 히딩크의 리더십에 대하여서 어, 많은 책으로도 출판이 되었고 출간이 되었고 어, 많은 언론에서도 좀 대서특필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어, 히딩크 감독이 축구팀 대표팀에서 보여준 이 리더십이 어떻게 주문이 되어지냐면 어, 크게 세 가지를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위계 질서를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나라 축구팀에 들어와서 위계 질서를 없앴던 것이죠. 아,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지국의 나라로서 선후배 문화가 굉장히 깍듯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선배, 선후배 문화가 존댓말로 반드시 드러나야 됩니다. 아, 하물며 운동선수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엄격했던 것이죠. 아, 그런데 축구 경기를 할 때는 늘 이 존댓말이 문제였습니다. 축구 경기라는 게 아주 잠깐의 기회, 아주 잠깐의 그런 판단으로 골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이 존댓말을 하는 게 문제가 된 것입니다. 어, 순간에 기회가 포착이 되었을 때 어, 패스를 달라고 해야 되는데 거기에 존댓말이 들어가는 거죠. 황선홍 선배님, 예, 홍명보 선배님, 예, 여기까지 계속해서 이어가니까 어, 이거에 대해서 히딩크 감독은 굉장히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존댓말, 존댓말 하지 말고 불필요한 말들 길게 하지 말고 반말을 해라. 그리고 이게 어, 피치 위에서, 그라운드 위에서만 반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반말을 즐겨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어린 선수였던 이천수 선수에게, 가장 고참급 선수인 홍명보 선수에게 가서 반말을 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또 거기에 가장 나이가 어린 이 이천수 선수는 겁없이 하게 됐죠. 명보야 밥 먹자 라고 해서 예, 지금까지도 조금 웃기기도 하고 슬픈 이야기로 남아있게 됩니다. 예, 히딩크의 어떤 리더십 두 번째는 어, 이런 것들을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기초 체력을 아, 다시금 증진시켜라.
어, 스킬이 아니라, 기술이 아니라 체력을 올리라는 것이죠. 어, 당시에는 예, 축구 경기 팀에 어, 스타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즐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들에게도 똑같이 주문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아무리 잘해왔다고 할지라도, 너희들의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축구 경기는 체력으로 체력으로 하는 거다. 체력이 있어야 기술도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 기초 체력이 되지 않으면 너희들을 엔트리로 발탁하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기초 체력을 중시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이, 예, 이 히딩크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세 번째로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그런 정신을 주문을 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어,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역시나 공인, 국가대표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이 계속해서 조성됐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언론들이 너무나도 비난을 하는 거죠. 그리고 팬들마저도 굉장히 쉽게 쌍스러운 욕을 그들에게 해댔습니다. 지금도 선수들이 실수를 하고 그리고 경기에서 무참히 패배하면 수많은 언론들 또는 팬들이 어떻게 욕을 합니까? 밥만 먹고 축구만 하는데 그거밖에 못하냐, 아, 발이 세모발이니 네모발이니 공이 아프다 그러냐, 뭐 이렇게 살살 차니, 이런 말들을 하면서 현란하게 비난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득달같이 달려 들어오면서 계속 이렇게 비난의 화살을 쏘아대니까 이 선수들이 플레이와 또 개인적인 삶에도 이게 영향을 계속해서 미치는 겁니다. 패스가 실패하고 슛이 실패하고 또 계속해서 어떤 수비나 어떤 공격이 계속해서 실패하게 되니까 너무 까이는 거죠. 그래서 선수들은 실패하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백패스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고 히딩크 감독은 그때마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축구라는 것이 수많은 실패를 거듭하면서 한 번의 성공으로 승부를 결정짓는 스포츠, 스포츠다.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빼앗기면 또 가서 빼앗고 또 다시 시도하고 계속해서 시도하고 도전하고 계속해서 나아갈 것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렇게 결정적인 패스가 들어가게 되면 그러다가 골이 들어가고 그렇게 이기는 것이 스포츠 축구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시도했지만 그러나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히딩크 감독은 오 대 영 감독이라는 그런 불명예를 안게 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히딩크 감독은 주눅들지 않았죠. 왜냐하면 강팀과의 경기였기 때문입니다. 강팀과의 경기에서 수없이 실패하더라도 그래도 강팀과의 경기에서 한 번의 성공, 두 번의 성공, 열 번의 패스의 성공을 하다 보면 아, 강팀을 상대로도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자신감이 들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패스하고 슛을 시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우리나라의 성향을 꼬집었던 리더십이 어, 당시에는 너무나도 파격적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살아가다 보면 어, 이런 것을 배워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실패하더라도 또 시도하고 또 도전하고 다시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우리의 신앙생활도 당연히 이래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굳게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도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들은 꼭 성공만을 이루어내지는 않습니다. 실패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실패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넘게 어, 먹이는, 배불리 먹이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 이후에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배불리 먹은 뒤에 그냥 되돌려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또 한번 주문을 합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도시락을 먹은 이 무리들을 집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제자들에게는 얘들아 너희들 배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 있어, 벳새다로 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은 그 자리에 홀로 남겨지신 것이죠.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곧이곧대로 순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그냥 건너가게 됩니다. 벳새다로 넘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때 제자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죠? 사십팔 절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그들 가운데 바람이 불기를 시작을 했고 그 일로 인하여서 제자들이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라고 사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의 의아한 점을 한 두 가지 정도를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예수님이 가라고 했습니다. 어, 다른 사람이 이야기한 것도 아니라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가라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제자들 자신의 어떤 열심이나 자신의 선택으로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해서 갔는데 그 길 속에서 바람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인생길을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인생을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어려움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바다에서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걸어가도 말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 걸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걸어가는데 무엇보다 그 어떤 이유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뒤의 이야기입니다. 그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관심을 다 받게 되었고, 어쩌면 제자들과 그 수많은 사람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로마를 전복시키고 예수님이 왕이 되는 그 시기를 더욱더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더 물어볼 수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 지금 이런 일까지, 이런 놀라운 능력까지 행하시는데 이제 왕으로 등극하셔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을 발판 삼아서 이제는 사람들 앞에 나서셔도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여기에서 멈추시고 이들을 돌려보내십니까? 질문할 수 있을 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에 이런 방구도 하지 않고 발걸음을 돌려서 배를 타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갑니다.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어떤 딴지도 어떤 대꾸도 하지 않고 순종해서 걸어갔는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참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였던 제자들도 바람 앞에서 지금 힘겨워하고 있다라는 것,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명색이 그래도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라고 결단한 그래도 열두 명의 정예 요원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 중에도 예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삶을 내던진, 그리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이 바로 여기에 있는 제자들입니다. 자기의 삶을 예수님께 올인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그런 제자들인데, 그 제자들마저도 그렇게 믿음을 갖고 따라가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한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들을, 이들을 덮고 있는 이 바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람이 거스름으로의 이 바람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광풍이라든지 태풍이라든지 어떤 거센 바람, 비바람, 폭풍, 그런 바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은 그냥 바람입니다. 배가 앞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맞받아치는 그 바람이요. 어, 물에서, 어, 어부로서 이 바닷가에서 호수에서 어, 물질로 어, 잔뼈가 굵었던 그 제자들, 그 제자들이 바람에 지금 힘겨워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만큼 그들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맞바람, 자연스럽게 치는 바람에도 그들은 지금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힘겹다라는 이 단어는 고문을 받는 고통, 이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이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단순히 힘들다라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고문 속에 있다, 그 정도로 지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믿음이 있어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도 우리들은 우리들을 계속해서 대항하는 바람을 만날 수 있고요. 그 바람 가운데 힘겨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배울 수 있는 것이죠. 별것 아닌 바람에 우리는 힘겨움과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분명히 그래도 자그마한 믿음이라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이 가라고 해서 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너희들 가라 라고 했을 때 저 애가 시험 기간이라서 못 가요. 저 집에 빨래해야 돼요. 청소해야 돼요. 이런 말로 자신들의 상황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물이 무서워서 못 가요. 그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기대하는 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채우려고 하지 않고 그럼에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인생에는 어려움이 닥쳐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믿음이 다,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믿음으로 걸어간다라고 할지라도 어려움이 오니까 바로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힘겨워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많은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야, 이 바람이 우리들을 힘겹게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 곧 우리들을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외치지 않습니다. 그냥 힘겹게 이 노를 놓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게 힘겹게 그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왜 이런 시간을 겪습니까? 그들은 건너편으로 가는데 실패하고 있는 거죠. 지금 실패의 과정들을 계속해서 겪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타 있는 제자들 중엔 베드로라고 하는 제자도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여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과 똑같은 내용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제자들은 다 힘겨워하는데 그 중에 베드로만큼은 그 중에 그래도 예수님께 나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명령하셔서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요청을 해요. 힘겨워하는 제자들 곁에 예수님이 찾아오셨는데 물 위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처럼 저도 물 위에 서고 걷고 싶습니다 라고 요청을 한다는 거예요. 그 순간만큼 예수님을 향한, 아, 예수님이 그래 바람을 다스리시는 분이지, 이 바다도 다스리시는 분이지 라는 그런 믿음으로 요청을 한다는 거예요. 네, 나도 물 위를 걷고 싶습니다. 그렇게 걸어갑니다. 그렇게 물 위를 걷죠. 그러나 그것도 잠시, 잠시 후에는 물 안으로 빠져 들어가게 되죠. 베드로도 조금 더 나은 믿음을 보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실패하게 된다는 거죠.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명령하시면 저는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가만히 있지만 베드로는 그럼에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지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라고 어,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 믿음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출발하는 그 과정 속에서 바람을 보고 그를 감싸고 있는 그 바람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이 바람에게, 나를 감싸는 이 환경에 시선이 빼앗겨서 어? 이게 뭐지? 내가 진짜 걷네? 여기 계속 있어도 되는 건가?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점점 점점 요동치고 흔들려서 결국에는 물 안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멋지게 출발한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실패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실패를 자주 겪어왔을 수도 있고 앞으로는 더 많은 실패를 겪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실패하는 자신을 보면서 우리들은 죄책감을 가지게 될 수도 있고 좌절감을 당연히 맛볼 수도 있고 불편함을 가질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들은 믿음으로 내가 자녀 교육을 한다라고 그렇게 자부해 왔지만 자녀 교육에 실패할 수도 있고 가정 안에서의 그런 관계가 계속해서 실패하는 그런 과정을 겪을 수도 있고요. 사회 안에서의 관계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우리 안의 성품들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실패를 맛볼 수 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이 시간마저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해야 되는데 그 예배마저도 우리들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은 마음의 죄책감을 갖겠죠. 나는 분명 예수님을 믿는데 내 믿음이 뭔가 잘못된 걸까? 라고 우리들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패를 겪지 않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실패를 겪지 않는 방법은 시도하지 않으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시도를 했다라는 거죠. 시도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다라고 해서 우리들은 손가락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손가락질을 왜 받게 되었습니까? 왜 세 번 부인하게 되었습니까? 그럼에도 그럼에도 예수님의 신문 장소까지 나왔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지만 그래도 베드로는 그래도 믿음을 지켜보겠나 보겠노라고 시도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겠다. 그래도 예수님께 내가 조금 더 나아가 보겠다라고 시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기록한 마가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일대기에 대해서 혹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마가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의 일대기를 생각해 보면 크게 청소년의 시절, 그리고 청년의 시절, 그리고 어른, 장년이 되었을 때 그 시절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시기, 어, 청소년, 청년, 장년의 시기를 겪으면서 그는 온통 실패투성이의 삶을 살아왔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청소년 마가는 어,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신문 장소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일행이라는 것이 들통날까봐 자신의 알몸 상태로도 그냥 도망가게 됩니다. 자신을 덮고 있었던 이불을 다 버려두고 알몸으로 도망가게 되죠. 청소년이 되었을 때 그 마가는 예수님 앞에서 실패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을 향한 어떤 신앙을 지키는 데에 실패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청년이 되었을 때 그는 어떻게 됩니까? 청소년의 시절에 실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예수님을 따라가 보겠다라고 또다시 시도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여행을 떠날 때 같이 동행을 하게 되죠. 그러나 그 시기 속에서도 마가는 어떻게 될까요? 어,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여행 중에서 가장 크게 싸우게 된 이유가 바로 마가 때문이었습니다. 마가를 데려가야 하느냐, 데려가지 말아야 되느냐. 그래서 결국에 마가는 중도 하차하게 됩니다. 다시금 돌아가게 됩니다. 청소년의 마가 그리고 청년의 마가 똑같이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청년의 마가 때는 그래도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시도를 했었던 조금 더 나은 실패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더 따라갔습니다. 그 이후에 어, 장년이 되었을 때, 어른이 되었을 때 바울이 다시금 마가를 불러서 나의 동역자 마가라고 불러서 세워줍니다. 바울이 세워줌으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게 되고, 그 마가는 결국에 그 시도 끝에 예수님의 행적을 가장 처음 기록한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제가 굉장히 큰 실수 그리고 또는 실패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외부 일정을 예, 하게 되는 일정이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담임 목사님과 약속을 잡았죠. 저는 당연히 알람을 맞췄겠죠. 어, 세 시 아니 두 시 오십 분 알람을 맞췄는데요. 어, 핸드폰이 울리는 거죠. 잠이 들어서 예, 핸드폰이 울리니까 아, 일어나야지 했는데 이렇게 잘 들어보니까 알람 소리가 아닌 거예요. 전화벨 소리가 있었고, 예, 거기에 목사님과의 예, 그래서 그만 예, 담임 목사님과의 약속을 어기게 되었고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예, 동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예, 새벽부터 출근하기까지 엄청난 좌절감과 실망감, 무력함, 예, 멘탈이 터져서 출근을 하게 되었는데, 출근을 하자마자 예, 기다리던 시간이 왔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호출이 왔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목욕실에 들어가자마자 예, 무릎, 무릎을 꿇었는데요. 목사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되게 환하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다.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다. 그런데 다만 이 실패에 짓눌리거나 억눌리지 마라. 앞으로 잘하면 된다. 이 말이, 이 한마디의 말이 새벽부터 출근하는 그 시간까지의 모두 억눌렸던 그 마음이 그 눈 녹듯이 사라지는 거죠. 목사님의 격려와 좀 위로, 그 덕분에 실패를 딛고 그 이후에 좀 더 즐겁게 힘차게 좀 사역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 목사가 되면 이 정도 내공은 있어야 되고 이 정도의 마음의 온유함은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목사님이 이런 분이세요. 예. 우리가 실수할 때 있고요, 실패할 때 있고, 힘겨워할 때, 실패의 과정을 겪을 때 우리의 하나님도 예, 이것보다 더 큰 위로와 격려로 우리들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도 실패투성이었고요. 그러나 실패투성이었지만 바울 그 한 사람의 세워짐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일들에 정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서 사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베드로도 역시나 실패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실패 속에 머물러 있거나 거기에서 억눌려 있거나 짓눌리지 않았고 다시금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수제자 베드로라고 하는 그런 사람으로 남아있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와 은혜로 왕이 된 다윗이 있습니다. 그 다윗은 왕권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겁탈했습니다. 역시나 실패를 했죠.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지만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순종하는 듯 했지만 본토는 떠났을지 몰라도 친척을 떠나지 못해요. 롯을 꾸역꾸역 데리고 가면서 반쯤짜리 순종을 하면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자녀를 주겠다라고 약속했지만 그 약속을 역시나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 실패 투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실패를 그냥 그대로 두고 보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은 실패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런 실패와 경험과 상황들이 계속해서 쌓여서 그마저도 우리 인생에 약이 되고 길이 될 수 있도록, 또 선한 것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길을 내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의 성품, 여러 가지 생활 습관 속에서 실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으름 속에서도, 정직한 면에서도, 겸손한 면에서도, 분노하고 정죄하는 그런 우리의 삶, 그 속에서 실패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수많은 실패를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사용하시고 이 모든 상황들을 합력하셔서 우리들을 성숙하게 만들어내시는 그런 선을 이루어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그 가운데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문제, 그 속에서 실패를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도하지만 또 넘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것이 계속해서 눈덩이처럼 커져갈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정진해 보는 거죠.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노력해보고 계속해서 달려가 보고 믿음 갖고 열심히 나아가 보는 것이죠. 그래서 실패한다고 한들 거기에 억눌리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달려가 보는 것입니다. 그 실패 속에서도 또 시도했을 때 그 상황과 경험들을 묶고 묶어서 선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꼬일 대로 꼬인 그 지점, 역시나 나의 노력과 나의 최선이 끝까지 난 한 것 같은데 그것이 닳아서 어떤 힘도 쓸 수 없을 것 같은 그 때가 올지라도 성령의 권능, 하늘의 용기와 하늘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더하셔서 새로운 길을 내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다에 빠진 베드로, 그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때 믿음이 없어서 계속해서 빠져 들어갈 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어떤 일들입니까? 그에게 나아가서 손을 내미시고 바다에서 건지시고 건너편까지 함께 가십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우리의 손을 붙드시죠. 붙잡고 일으키시고 함께 배에 올라서 갈 길을 같이 걸어가 주십니다. 다만 그 상황 속에서 훈계는 들을 수 있죠. 훈육은 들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라고 들을 수 있지만, 그러나 다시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허락하시는, 다시금 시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은 우리들을 끝까지 설득하시고 계속해서 나아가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하나씩 모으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케 하십니다. 베드로도 마가도 그리고 오늘 실패한 수많은 제자들, 온통 실패투성이었습니다. 성경은 사실 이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연약함을 계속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 저변에 흐르는 내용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하여서 실패하지만 그 실패를 붙드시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일으키시고 다시금 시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마침내 하나님이 계속해서 붙드시고 사용하시는 영화 같은 이야기가 성경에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바다를 건너올 수 없는 그런 인생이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바라보는 성경의 시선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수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수없이 실패하고 수없이 넘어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계속해서 일으키신다라는 것. 우리가 시도하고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어느 순간 자라 있을 것이고요. 우리들은 다음의 실패는 조금 더 나은 실패가 되어서 계속해서 우리들은 성장해 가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들을 성장시켜 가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들은 계속해서 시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순종해서 달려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내가 나아가 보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믿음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 속에서도 또 계속해서 바람이 불어올 수 있죠. 그러나 그 속에서 내가 힘겹다고 해서 내 스스로를 평가절하하지 마시고 좌절감에 억눌리지 마시고 자존감 죽이지 말고 내 손을 붙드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실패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성장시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게 이거예요. 실패해도 괜찮아. 너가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너의 인생이 실패하진 않았어. 내가 너를 사용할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들을 적극적으로 활용, 활용하고 또 환영하고 그런 실패를 받아들이고 또다시 도전하고 시도함으로써 우리의 손길을 결국 붙드시고 함께 배에 올라서 건너편까지 함께 동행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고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